예, 강릉 해람중학교입니다. 해람판다스 팀인데요. 예, 김다연, 장예지 학생입니다. 예, 이 팀은 키워드가 목소리인 듯한데요. 네, 제목 목소리의 힘, 함께 어울려 사는 세상입니다. 예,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강릉 해람중학교 해람판다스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강릉 해람중학교 해람판다스팀 팀장 김다연입니다. 혹시 이 영화 보셨나요? 이 영화는 주토피아입니다. 이 영화는 서로 다른 큰 동물들과 작은 동물들이 잘 어울려서 생활하는 이야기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이 이야기에서 서로 큰 동물들과 작은 동물들이 잘 어울려서 살 수 있다 생각하시나요?
아니요. 네.
제 생각은 같이 어울리는 것은 쉽지 않을 거라 생각했어요. 하지만 이 영화에서는 서로 각자의 특성을 좋게 변화할 수 있게 해준 모습을 통해서 잘 어울립니다. 이런 모습들이 학교에서도 있으면 얼마나 행복할까요? 그래서 저희는 생각해 봤습니다. 우리가 생각한 함께 어울리는 학교는 이렇습니다. 학교는 서로 다른 개성과 욕구를 가진 학생들이 모여 있어요. 함께 잘 어울리려면 제일 먼저 관심을 시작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은 서로에게 관심이 없어요. 서로 다르고 누구나 다 하긴 싫으니까요. 그래서 관심이 시작되어야 관계 형성이 될 것입니다. 그 다음 적응 시간입니다. 그 친구에 대해 알아가고 시간을 가지게 되면서 더 친해질 수 있겠죠? 그 다음 세 번째, 함께 어울리기도 중요합니다. 주제 정해 반복적으로 활동하면서 창의적이고 좋은 결과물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소통하기입니다. 서로의 얘기를 들어주고 공감하면서 더 친해질 수 있겠죠? 우리는 생각했어요. 장애인 친구들이나 비장애인 친구들과 자유학년제라는 것을 압니다. 이것은 우리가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관심 있고 좋아하는 활동으로 골라요. 그 안에는 동아리 활동, 진로 탐색, 보람있고 단순하지만 함께 성장해 나가는 밭 가꾸기까지 다양한 것이 많아요.
이 꿈을 실현해 보자면 청소년들은 인터넷으로 소통하고 싶어하기 때문에 미래 산업과 관련된 기관에 함께 직접 조사와 견학을 할 수도 있어요. 또 학생들이 중심된 동아리를 만들어 춤이나 노래, 영상 등을 제작해 청소년들의 이야기를 알릴 수도 있어요. 이렇게 많은 활동을 하면서 더 친해질 수 있겠죠? 만약 장애를 가진 친구들이 어렵다 하면 환경을 바꿔주세요. 장애를 가진 친구들이 수업이 또 어렵다 하면 쉬운 말로 알려주세요. 필요한 도구를 준비해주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며 관계 형성을 합시다. 예를 들면 모두가 좋아하는 여행으로 추억을 쌓아봅시다. 함께하는 여행만큼 좋은 추억을 쌓는 것은 없습니다. 서로 도란도란 이야기하며 사진도 찍고 잠도 같이 자고 여행을 하면서 추억도 공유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그 안에는 수련회 활동, 현장 체험학습, 문화탐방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목소리의 힘은 중요합니다. 계속 목소리를 높이며 서로에게 다가가서 부딪혀야 합니다. 내 생각이나 원하는 것을 상대방에게 말하고 서로의 장점도 얘기하며 어려움을 솔직하게 말해야 친해집니다. 사람마다 말하고 쓰고 그림을 그리며 다양하게 말하며 서로가 할 수 있는 인권을 통해 할 수 있습니다. 서로의 관심을 가지고 함께 어울립시다. 사람은 누구나 귀하고 존중받을 인권이 있습니다. 서로서로 인권을 통해 함께 만들어갈 세상을 만듭시다. 열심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열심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